안녕하세요. 이수혁 티비를 사랑해 주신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남성역 골목시장에 오시면 새마을금고 주변에 맛있는 떡집이 있어서 찾아뵙습니다. 자, 명문 떡집입니다. 이 사장님을 한번 만나뵐게요. 사장님, 이 명문 떡집인데 소문나 있는데 이 오랫동안 하셨나요?
네. 네네. 구십육 년 삼월에 오픈했어요.
구십육 년 삼월이면은 이십 년이 이십육 년.
네네.
아, 그래요? 아, 오래 하셨네요.
네.
그래서 이 떡도 맛있고 종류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네네.
주로 요즘 어느 떡들 많이 좋아하시나요, 그러면?
아, 요즘은 뭐 바람떡, 꿀떡, 뭐 모시송편, 영양모듬, 찰떡.
모시송, 영양모듬. 예, 일반적으로 이렇게 못 보던 떡들도 많은 것 같은데 주로 어느 게 제일 맛있을까요? 다 맛있나요?
네, 그쵸.
<laughs> 예.
애기부터 음, 할머니, 할아버지, 이렇게 어르신들까지 다양하게 오세요.
아, 아기에서부터 아기들도 떡을 먹어요?
네, 엄청 많이 먹어요.
아, 그래요? 아우, 상당히 맛있는 떡집인가 봐요.
네.
아기들도 좋아하고 어르신들도 좋아하고. 예. 저희가 이수혁 티비에서 골목 살리기 운동으로 이렇게 이 자영업 하신 분들 찾아뵀는데, 이 이수혁 티비 애청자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 말씀만 해주세요.
네네. 아, 맛있는 떡 드시러 오시라고.
아, 맛있는 떡.
<laughs> 네.
요 보시니까 떡도 세일을 다 하시네요. 또 맛있는 떡을.
네네네. 네.
예. 아유, 이게 그냥 오, 예.
오후에는 싸게 드리고 있어요.
싸게 드리고 있어요.
네네. 오후에는.
오후에는, 예.
네.
아, 그러시구나. 아, 이 시루떡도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
네네. 시루떡이 되게 인기 상품이에요.
아, 이게 인기 상품이에요?
네네네.
아, 그래요?
찰파 시루떡. 네.
이거 저희 옛날에는 어떤 뭐 고사를 지내거나 뭐 행사 개업을 할 때 있는데 그냥도 많이 사 드시나요?
네. 네네네.
아, 그래.
오늘도 몇 시루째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몇 시루째?
네네.
아, 그래요? 뭐 시루떡을 잘하는 비결은 뭐예요?
아, 찹쌀로 해서, 찹쌀 백 퍼센트로 해서.
맛 찹쌀 백 퍼센트.
네네.
아, 그래요?
네. 맛있어요.
예.
네.
아, 조금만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아, 진짜.
예. 아, 조금만 주세요, 제가.
손으로는 안 돼서.
예, 그렇죠? 아, 이게, 이게 찹쌀 백 퍼센트라서 그런지 이게 굉장히 찰지네요.
네. 네.
예.
젓가락 드릴까요?
아, 예. 제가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젓가락 드릴게요.
예, 예. 아, 이 사장님께서 서비스도 굉장히 좋으십니다. 이게 이거 제가 시식을 하면 이걸 또 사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게 맛, 맛있어서. 아, 음, 음, 이게 뭐 파슬리 들어간 건가요?
네네네.
아, 아주 좋습니다. 국산인가 보죠?
네. 쌀을.
음, 네. 제가 말을 못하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서. 마지막으로 홍보 말씀 한 말씀만 해주세요.
네. 많이 이용해 주세요. 맛있는 떡 드시러 오시고요.
예, 예, 명문 떡집 많이 찾아주시고, 이주혁을 사랑해주신 애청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